안모구스.
아, 뭐.
아, 왜 또 이상하게 러닝이 돼 있어.
이거 맞나? 어, 아닌데, 이거? 롤백 후, 아니, 버프인데, 이거? 됐다.
아니, 러닝 이상하게 된 거 넘겼더만 또다시 러닝 이상하게 됐어.
아니,
이게 롤백, 아니, 버프 전인가?
아니, 스발 500어템을 썼는데 못 깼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니, 이건 또 버프인데? 뭐지?
아니, 어디 갔어? 아, 내가.
계속됐네. 아, 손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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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한다.
아, 그랬어.
이거다.
나, 그 디자인 그거 아직 덜 돼 있는 거잖아. 안 돼 있는 거야.
어. 어, 뭐야? 이것도 버프인데?
어플 있는데? 어, 뭐야.
잠깐만, 됐다.
내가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
됐다, 됐다.
브론즈라, 이거.
어떡하노? 어떡하노? 계속 됐다. 아니, 버프전 맵이 사라졌는데요?
아니다, 아,
이거 어떡하죠?
그거 어디 있어? 버프존. 그거 웨이브가 있네, 웨이브가. 잠깐만. 아, 내 것도 버프야.
됐다.
근데 야, 어차피 버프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하더래?
아, 야, 네가 올린 몇 줄 중에 봐봐.
아, 봤어.
너한테 줬을 거 아니야.
근데 없어.
없다뇨?
아, 그러니까 버프존이 없어.
아니, 버프, 아니, 잠깐만. 님이 올렸던 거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너한테 그거 했다니까.
네가 올렸던 맵 중에서, 여기 그 unlist 올렸던 맵 중에서.
디자인 너프 그 그게
어, 깼다, 씨.
이지.
아니 그리고 아마 있다고 해도 아마 디자인 그 덜 돼 있는 걸 텐데.
걸리는 거여도, 아니, 그냥 레인만 따라서 여기 고치게.
아, 진짜 병신.
아니 그거 조절 개 힘들어. 리얼리티라서 조절에 빡세단 말이야.
와, 이것도 너프 됐네. 됐다.
이 세상 끝에 나와서.
일단 그거.